성소에선 이곳을 통합의 사원이라고 부른다. 젤나가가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거라곤 혼종밖에 없었어. 며칠 동안을 싸웠지. 큰 성과는 없었어.
예언에 따르면 승천한 두 종족이 힘을 합쳐 사원 안에 있는 계시의 전당을 찾는다고 한다. 두 종족이 함께 있어야 비로소 성소가 잠든 젤나가를 깨울 방법을 알려준다고 말이지.
난 예언 따위엔 아무 관심 없어.
하지만 우리 사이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함께 섰다. 이제는 관심을 가질 때다. 성소를 향해 출발하자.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신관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저의 말씀하십시오.
듣고 있어.
나쿠 아팔 아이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결해 드릴까요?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뭘 해...
나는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무슨
잘 들립니다.
사원에 수호병들이 있는 모양이군. 내가 처리하지. 잠깐, 느껴지나? 이 피조물 안에서 강력한 힘이 깨어난다.
순수한 형체, 순수한 정수, 너희의 힘을 증명하라.
내게 가까이 붙어라, 케리건. 나의 psionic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
듣고 있 나는
우리는 모두 훌륭합니다. 전사들이 첫 번째 괴수를 처치했습니다.
좋아. 놈들에게 내 분노를 제대로 보여주지. 그대의 늑대 신관 엔
방법, 뭘 해결해 드릴까요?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 기지의 과학자들이 태양석 원석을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 가능하면 그걸 입수해야 합니다.
나는 아르타니스.
우리의 지식은 너희의 유산이요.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무슨 부탁인가?
차원 장인은
명령.
조용히 좀 해줄래? 지금 생각 중이라고. 뭘 해결해 드릴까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무슨 부탁? 내게
흥미롭군요. 이 시설은 실험에 쓸 에너지를 엄청난 크기의 동력 핵에서 공급받은 것 같습니다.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명령.
뭘 해결해드릴까요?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나쿠 아팔 아이어 샤날라 아라이 델.
나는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따르겠습니다. 반드시 아이 신관이시여, 이 구역에는 이제 무력화 회로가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걸 파괴한 다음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파괴될 겁니다. 신관이시여, 또 한 무리의 공허의 존재들이 접근합니다.
죽음을 향한다.
나쿠 아팔 아이어. 그리하겠습니다. 샤날라 아라이 델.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듣고 있어. 아하.
잘 들립니다.
우리 다시 만들어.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나는 난 전
말씀하십시오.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
명령. 엔타로 마
나쿠 아팔 아이어.
신관.
아몬은 승리하지 못.
무슨 부탁?
우리는 모두 뭘 해결해 드릴까요?
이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신관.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
엔타로 명령.
차원. 잘 들립니다.
듣고 있어.
나쿠 아팔 아이.
이 무슨
아몬은
운명은 우리의 편이다. 성소가 아직 작동한다. 저기 성소가 힘을 모으고 있다. 곧 활성화될 것이다.
메비우스 특전대의 공세가 수그러들질 않습니다. 또 한 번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그 괴물들아, 피닉스의 분노를 마주해라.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샤날라 아라이 델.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사이오닉 매트릭스 파괴될 겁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엔타로 아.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명령.
차원 장인은 언제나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
무슨 부탁?
방법을 찾아낼 것 좋습니다. 준비되면 알려주십시오. 동력 구조체의 방어막을 무력화하겠습니다.
이제야 보인다. 처음은 공에서 태어난 젤나가였다. 그들의 신성한 목적은 생명을 일구고 무한의 순환을 영속시키는 것. 새로운 우주가 창조될 때마다 젤나가는 물리적 형체를 취하고 그 형체가 파괴되면 다시 공허 속으로 빨려 들어가지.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우리가 중추석을 조립해 이곳으로 찾아오길 기다려왔다. 아몬은 칼날을 통해 나의 동족을 지배하며 그들 안에 기거하고 있지만 물리적인 형체가 없다. 놈을 기사단으로부터 분리하며 공허 속으로 내쫓을 수 있다.
움직이자, 아르타니스. 아직 갈 길이 멀어.
명령.
나쿠.
듣고 있음.
아몬은 승리하...
당신 말이 맞는 것 같군.
그렇다면 승리는 여전히 우리의 것이다.
잘 들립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용감한 자만 진보를...
우리의 임무는
방법을 찾아... 우리는 모두 기사단이...
이스타토.
뭘 해결해드릴까요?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듣고 있음. 아하.
잘 들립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나는 아르타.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명령.
차원 장인은
내는
무슨 부탁?
탈다림이 정신이 팔려있고 놈들이 피조물과 싸우고 있을 때 공격해야 한다.
아하.
말씀하십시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파괴될...
엔타로 아군. 아이어를 위하여.
명령.
나쿠 아팔 아이어. 우리는 하나입니다. 목적이 우리를 잘 들립니다.
무슨 부탁?
우리는 모두 기사단.
듣고 있어.
뭘 해결해 드릴까요?
원한
이스 아, 난 전, 신관.
저의 기술은 차원장이. 말씀하십시오.
엔타로.
방법을
공력 구조체가 저기에 있다. 그런 사원 지역이 너무 넓어.
목 인도합니다.
난 전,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그리하겠습니다.
공허는 차가운
뭘 해결해 드릴까요?
명령.
우리는 모두
무슨 부탁인가?
차원장이.
나는 월
이스 아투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엔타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신관.
잘 들립니다. 우리는
이쪽 통로 역시 막혔다. 잠깐! 혼종이다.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차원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난
나쿠 아파
울라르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라.
알라이 델라.
이스 아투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신관.
뭘 해?
무슨 부탁인가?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난 전투에 명령.
방법을 찾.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의 유산은 너희의 미래이니
샤날라 잘 들립니다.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듣고 있어. 아하.
아몬은 차원장인은
엔타로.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신관이시여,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의 토착 괴생물체에게서 고농도의 태양석이 감지됐습니다. 될까요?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스 아투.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내 능력을 원하는.
나는 아르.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무슨 부탁인가?
잘 들립니다.
명령.
신관이시여, 탈다림 함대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다수의 수송선 신호가 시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영광이 머지않았다, 형제들이여. 나와 함께 이 더러운 생명체들을 처치하자.
우리는 하나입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난 전투의
차원 장인은 뭘 해결해드릴까요? 잘 들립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부탁인가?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성소와 교감한다는 건 단순히 그림자를 읽는 그 이상이다.
안타깝지만 해야 할 일을 해라, 카락스.
이 돌을 구성하는 원자 하나하나에는 모두 의미와 목적이 있다. 젤나가가 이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한 곳이 바로 이곳 울라르다. 그들은 수없이 많은 우주의 종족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리도 그중 하나였다. 그때마다 그들은 자기 자손들의 잠재력을 관찰하고 확인했다. 허나 절대 간섭하지는 않았다. 무한의 순환은 언제나 똑같다. 운명의 선택을 받은 두 종족이 나타난다. 하나는 순수한 정수, 무엇으로도 변할 수 있는 불굴의 정신. 그리고 순수한 형제, 엄청난 사이오닉 잠재력을 바탕으로 젤나가의 정수를 품을 수 있는 존재. 순수한 정수와 형제, 저그와 프로토스. 하지만 젤나가는 간섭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 동족을 진화시켰던 건 아몬이었군. 우리가 젤나가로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조용히 좀 해줄래? 지금 생각 중이라고.
이곳이 마지막 전당일 것이다.
멈추지 마라, 형제들이. 마지막 한 놈까지 없애라.
성소가 공격받고 있다. 아몬의 짓이 분명하다. 지체해선 안 된다. 놈들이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가게 둘 순 없어.
뭘 해결해드릴까요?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 신관이시여, 메가리스가 또 공격받아선 안 됩니다. 용감한 자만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이 문은 통과할 수가 없어. 다른 길을 찾아야 한다.
차원 장인은 언제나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듣고 있음.
나는 어둠의 심장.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용감한 자만 짐 뭘 해결해 드릴까요?
나는
방법을 찾아내.
어둠의 신께서 케리건 너의 죽음을 예견하셨으니 우린 그 예언을 실현시키리라.
부탁인가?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
이스 아토.
차원 장인.
원하는 말을 말하라.
나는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듣고 있음. 아하.
우리는 모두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뭘 해결해 드릴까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무슨 부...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난 전투에 이스 신 듣고 있음.
말씀하십시오. 차원장. 아몬은
아하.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피와 화염으로 우린 다시 태어나리라.
조용히 좀 해줄래? 지금 생각 중이라고.
방송
시간이 얼마 없다. 성소로 가야 한다.
십니다.
명령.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샤날라 알라이 데.
나는
방법을 찾아내.
이스 이스 아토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
우리는
저들을 무한의 심연으로 인도해라.
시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나는
이스 아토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파괴될 겁니다. 뭘 해결해 드릴까요?
허비할 시간이 없다. 성소로 가자. 어서.
에로타로 아.
나쿠.
무슨 부탁인가?
아몬은 승리하지 못. 말씀하십시오, 신관이.
나는 알았다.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의 굶
나쿠 아팔 아이어. 용감한 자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신과 명령
차원 장인은 언제나 저의 기...
이스 영원한 영광을.
잘 들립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뭘?
공허는 작은.
무슨 부탁인가?
적들이 또다시 접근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형제들이여. 우리는 하나 되어 싸울 것입니다.
너희를 기다리는 오직 어둠뿐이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목적.
명령.
뭘 해결해 드릴까요? 나쿠 아팔 아이에.
엔타로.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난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파괴될 겁니다. 따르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공허 속에서 하나가 되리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태양석을 회수하겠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듣고 있어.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문명이 자라나고 몰락하고 다시 태어나는 동안 젤나가는 우리 앞에 있는 저 승천의 방에서 잠자고 있었다. 선택된 두 종족이 오면 젤나가가 눈을 뜨리라. 그러면 그중 가장 오래된 젤나가가 자신의 남은 정수를 부여할 것이니 순수한 형체와 순수한 정수는 무한의 순환을 관장하는 젤나가로 다시 태어나리라.
다 됐습니다. 태양석을 성공적으로 아둔의 창으로 소환했습니다.
물론이다. 가자. 저 승천의 방에서 우리의 구원이 기다린다.